이 시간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으로 애굽에 내린 아홉 번째 재앙의 내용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혼돈하고 흑암이 깊었던 세상에 빛을 창조하시고 생물들을 창조했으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애굽에 앞선 재앙으로 생물을 죽게 하고 이제는 빛을 제거하심으로 다시 흑암으로 혼돈하고 공허하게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혼돈과 어두움은 물러가고 생명이 그 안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떠나면 생명들은 죽어가고 그 안에는 다시 흑암으로 혼돈되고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말씀 묵상으로 말씀 안에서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게 생명을 주고 흑암을 물러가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안에서 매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홉째 재앙은 이십일 절에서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고 했고 이십이 절에서는 캄캄한 흑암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일상을 마비시킬 만한 극심한 흑암이라는 의미입니다. 애굽 사람의 최고의 신은 태양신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빛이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애굽에는 흑암이 덮쳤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빛이 비추었던 것입니다. 같은 하늘 아래 한쪽은 흑암이 한쪽은 빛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의 백성으로 살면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삶이 어둡고 캄캄한 흑암이 내게 있습니까? 그래서 삶이 혼돈되십니까? 지금 내게는 그 흑암과 혼돈됨을 벗어나도록 날마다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로는 극심한 흑암이 삼 일이나 지속되자 이십사 절에서 모세를 불러 여호와를 섬기러 가되 양과 소는 애굽에 두고 떠나라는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바로가 이런 타협안을 제시한 이유가 뭘까요? 출애굽기 팔 장 이십칠 절에서 모세가 광야로 가는, 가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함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모세가 말한 희생제사는 갖은 제물과 함께 드리는 헌신이 포함된 희생제사였습니다.
그런데 바로는 제물은 애굽에 놓고 가서 제물은 드리지 말고 몸만 가서 예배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제안은 오늘날도 사단이 우리에게 자주 제안하는 내용입니다. 교회는 가지만, 몸은 가지만 자녀들과 함께 가더라도 제물은 집에 놓고 가라는 것입니다. 희생하지 말고 헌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애굽에 집에 놓고 가라는 것입니다. 몸만 가서 예배드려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제안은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러 애굽을 떠나도 그들의 제물은 애굽에 있기 때문에 곧 제물이 있는 애굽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계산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네 보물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단호히 그럴 수 없다며 양과 소도 함께 떠나겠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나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재물과 소유에 희생 없이 재물, 재물은 애굽에 두고 몸만 드리는 예배입니까? 그래서 예배 후에 다시 재물이 있는 애굽으로 돌아갈 심상이었습니까? 내게는 주님이 나의 재물도 주님, 주께서 필요하다면 언제든 드릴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양과 소의 모든 소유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쓰고 있습니까? 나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여전히 애굽에 남겨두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하고 섬기려면 세상에 애굽에 남겨두는 것이 없어야 하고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내게 주신 시간과 물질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구원을 위해 복음을 위해 잘 사용하라고 잠시 내게 맡긴 것이기에 주님의 뜻대로 사용함으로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팔 절에서 바로는 그동안의 아홉 가지 재앙으로 받은 고통을 모세 때문이라며 이젠 다시 보지 말자고 합니다. 사실 모세는 하나님의 경고를 전했을 뿐이었고 문제는 바로가 그 경고를 듣지 않아 재앙이 이르렀던 것입니다. 나는 주로 고통의 원인을 말씀 따라 살지 않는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찾지는 않나요? 그래서 항상 남의 탓만 하지 않았나요? 먼저 나의 흑암 같은 상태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생명의 빛 가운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전에 모세는 사명이 맡겨졌을 때에 출애굽기 사 장 십삼 절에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라며 두려움이 많았었는데 이십구 절에서 모세는 자신을 죽이겠다는 바로의 협박에도 의연하게 대처합니다. 이런 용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아홉 가지 재앙을 보면서 모세는 성숙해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의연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와 담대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로 매일 말씀으로 살게 해주셔서 흑암이 사라지고 담대함이 있게 하시며 무엇보다 나의 소유도 온전히 드림이 있는 예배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